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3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얼마 전 차이나는 클래스라는 방송에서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1918년에 발병한 스페인 독감과 2009년에 발병한 신종플루가 같은 계열의 바이러스인데 전혀 다른 양상의 연령대별 사망률을 나타냈다는 것입니다. 스페인 독감은 65세 이상에게 치명적이었던 반면 신종플루는 65세 이상에게 큰 영향을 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유년기에 스페인 독감을 앓았던 분들의 몸속에 항체가 형성되었기에 노년에 직면한 같은 계열의 바이러스 신종플루를 잘 견뎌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스페인 독감 당시엔 그것이 큰 고통이고 상처였지만 잘 견뎌내고 보니 오히려 자신의 건강을 지키는 힘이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한 사람을 만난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선생님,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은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본인 때문입니까? 그의 부모 때문입니까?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탓할 사람을 찾느냐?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통해서 일하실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고통에 대한 생각을 바꿔 놓으십니다. 당시의 모든 고통이 죄로 인함이라 생각했기에 고통당하는 사람을 죄인 취급했습니다. 더욱이 고통받는 당사자들도 그것을 당연시하며 죄인의 굴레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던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구해 주십니다. 지난날의 아픔과 상처의 굴레로부터 벗어나게 하십니다. 고통을 당했던 사람들은 그 과거에 사로잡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낙심하고 넘어져 더 이상 앞으로 나갈 힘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만난 맹인도 장애를 죄로 취급하는 주변의 시선들 속에서 또 스스로를 죄인으로 인정하며 고통의 나날을 보냈을 것입니다. 그때 누구의 죄값이 아닌 그를 통하여 그 상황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는 말씀은 정말이지 놀라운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과거의 아픔과 상처 속에서 그 괴로움을 떨쳐버리지 못하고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사단은 우리가 고통에 얽매여 넘어지기를 바랍니다. 사단은 우리가 그렇게 고통 속에서 괴롭게 살아가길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고통에만 머물러 있다면 그것은 사단이 바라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우리에게 지난날의 아픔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보혈의 피로 씻어주시며 우리에게 죄 없다 선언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고통받고 절망 중에 살아가는 사람들, 인생의 깊은 밤을 맞이한 사람들을 통해 더 큰 영광 받으십니다. 아무리 밤이 깊을지라도 아침에는 반드시 떠오릅니다. 그러니 우리는 고통 중에서 왜? 라고 묻기보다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일하실지를 기대해야 합니다. 불타는 식당을 바라보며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 기대된다던 식당 아주머니의 그 일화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김정태 씨가 쓴 스토리가 스펙을 이긴다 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실패 없는 성공, 즉 스펙이 아니라 실패에도 불구한 성공, 즉 스토리이다. 스토리는 실패도 환영한다. 가장 뼈아픈 실패를 들려주어라. 이야기가 끝나는 순간 우리를 보는 세상의 눈이 달라질 것이다. 광야의 나그네 길을 걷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삶의 자세입니다. 과거에 얽매여 비관하지 말고 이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은 상처를 통해 상처를 넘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여러분의 모든 상황을 통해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